남자들 같은 경우 특히 M자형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헤어라인이 올라가니까 탈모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여기서 이제 숱이 조금씩 얇아지면서 빠지거든요. 그래서 빵떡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게 처음부터 빵떡 모양은 아니거든요. 근데 가르마가 넓어지기 시작하고 가르마 주변으로 두피가 보이고 뭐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두피가 보이기 시작하고 이런 상태니까, 부모님을 봤더니 부모님도 머리카락이 그러셨으니까 뭐 나이가 들면 그러겠지 이렇게 여성형 탈모를 생각하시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유전형 탈모를 똑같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남자분들하고 틀리게 여자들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피나스테라이드 계통의 약이나 어, 그 다음에 두타스테라이드 계통의 약, 약 같은 거는 먹을 수가 없죠. 보통 이제 폐경된 이후에는 이제 시도를 해볼 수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영양제를 먹고, 탈모가 진행될 때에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 악화시킬 수 있는 이 차 요인들이 뭔지를 찾아내서 그거를 케어를 시켜주면 일단 거기서 이제 멈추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도 안 되시는 분도 있죠. 홈케어로 안 되면 이제 남성 탈모처럼 집중 치료를 시작을 하죠. 뭐 요새 제일 많이 하는 성장인자, 뭐 사이토카인 치료 같은 것들도 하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뭐 줄기세포 치료도 하는데, 여성 탈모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뭐 빨리 오셔갖고 치료하시면은 뭐 굵어지고 뭐 새로운 머리카락 나는 것 그게 이제 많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은데, 이제 여성형 탈모가 솔직히 남성형 탈모보다 치료 결과가 좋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laughs> 남자분들은 이게 중도 포기가 많아요. 보통 뭐 집중치료 삼 개월 하고 육 개월까지 하다가 어느 정도 좋아지면은 뭐 그냥 안 나타나시고 뭐 유지치료도 안 하시고 하시는데, 여자분들은 참 꾸준히 진짜 시킨 대로 잘해요. 뭐 이 주 있다 오세요, 이 주 있다 오시고 <laughs> 삼 주 있다 오세요, 삼 주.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결국은 이제 나빠지는 케이스가 거의 없죠. 그냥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 상태가 돼서 역시 이렇게 뭐든지 그렇죠. 꾸준히 잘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게 거기서 이제 갈라지고 있죠.